고대 언어가 적혀있는 두루마리, 탈모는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은 풍성한 수염, 그리고 타코야끼. 네, 그렇습니다. 이 챔피언의 이름은 라이즈. 리그오브레전드 최초의 챔피언으로서 별명은 대장군. 그만큼 엄청난 왕기 능력을 가지고 있고 엘씨케이와 엘피엘 같은 각종 대회는 물론 롤드컵에서도 하드 캐리를 하는 모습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라이즈를 mid 또는 top으로 알고 있지만 라이즈는 사실 정글이다. 모든 챔피언으로 정글 가기 프로젝트 십일 탄 라이즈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즈 장인 서프라이즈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우선 첫판 저는 라이즈의 근본 of 근본 좀비 라이즈를 끼고 시작을 했습니다. 적정글이 샤코가 나온 만큼 와드가 아닌 렌즈를 사들고 인베를 왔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샤코가 박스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하나를 지우고 남은 박스도 지우기 위해 들어가고 있었는데 적팀의 르블랑이 W를 앞으로 쓰는 거예요. 이걸 보자마자 저는 W를 찍고 추격했습니다. 우리 조합이 쉔의 레오나의 진인데 이동기를 앞으로 써? 저는 르블랑에게 W를 사용했는데 니들 왜 거기 있어? 아니 아니 jungling이 의심되는 라이즈인데 심지어 일 렙 W 시작? 최악이다. 넌 또 어디가? 학살의 현장에서 난 어휴. 진이 그랩을 당하면서 위기에 처했지만 힐을 쓰면서 살아남았고 저는 W쿨에 돌자마자 샤코에게 W, 그렇게 샤코를 마무리하면서 박스를 다 지우고 일 킬로 시작하는 우리 팀. 언뜻 보면 이득을 본 것 같지만 이거 손해입니다. 라이즈는 일 렙에 Q나 E는 무조건 찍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도 jungling이 느릴 텐데 킬도 레오나 킬이라 살짝 아쉬운 상황. 진도 집을 다녀오느라 leash를 못하죠. 그래도 우리 레오나가 사십칠 초까지 leash를 해줬는데요. 오나형 고마워. 근데 이 라이즈? 진짜 서프라이즈예요. Jungling 하는 것 좀 보실래요? 야, leash를 받았는데도 느리네. 아니 근데 샤코 왜 여기 있어? 제가 킹리적 가심으로 추측을 해본 건데 샤코가 일 렙에 박스가 다 깨지고 일 데스를 하면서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bottom이 leash를 안 해줘서 그냥 화가 잔뜩 나서 bottom으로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게 바위게가 나오는 시간 삼 분 십오 초. 저는 아직도 레드랑 사투를 벌이고 있었죠. 아, 다음 판에는 진짜 Q 찍는다. 오캠 플러스 바위게까지 삼 분 사십 초가 걸린 상황. 아까 샤코가 bottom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자신감 있게 바로 적블루로 들어갔어요. 그렇게 이 게임은 그냥 무난하게 끝나겠구나 싶었는데 마술 하나 보여주는 샤코. 뭐야, 너 아까 bottom에 있던 거 아니었어? 아니 라이즈 jungling이 얼마나 느리면 bottom을 다녀온 샤코랑 레벨이 똑같아요. 아, 라이즈 정글 진짜 서프라이즈. 그렇게 승리.
뭐야, 오케이 이김? 이거? 이걸로 이김. 이 명장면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다음 판, 이속의 답답함을 느낀 저는 포식자 룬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영혼의 파트너죠. 무적의 빡빡이 듀오 출격. 오늘도 저는 카메라 무빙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그 순간 유미가 적팀의 인베에 죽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다. 무빡듀 댄스. 나도 껴주실? 머리가 없어야 되는데 눈치가 없는 에코가 와서 댄스 파티는 끝이 났고, 저는 leash를 받으러 내려가고 있었어요. 캐틀은 확인차 Q스킬을 사용했는데 묵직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냄새를 맡은 캐틀은 뒤로 빠졌습니다. 그런데 괜히 서성이다가 노틸 Q거리를 주면서 물려버린 케이틀린. 그대로 점멸이 빠지면서 추격을 당하고 있는데요. 저는 전판에 W를 찍어서 개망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스킬을 안 찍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들어온다고? 이건 광역딜 찬스다 라고 생각한 전 이 스킬을 찍고 뒤를 잡았는데요. 무빡듀 리신까지 합류하면서 유리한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일 줄 알았는데 리신이 알파 타이밍에 점멸을 쓰면서 죽었고, 이거 마이 잡아야겠다 해서 점멸로 따라 붙었는데 일 렙에 이를 찍은 라이즈? 진짜 서프라이즈. 계약해요. 저걸 못 잡아? 야, 그럼 노티라 너라도 와서 죽어주라. 음 그래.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전판보다 더 망했습니다. 이 분에 씨에스는 영 개. 그래도 마이의 체력을 많이 깎았기 때문에 적정글에 들어가는 판단을 했는데요. 이 렙을 찍자마자 노틸에게 W. 유미 어디가? 아니, 어? 와, 이렇게 포커싱이 안 되는 판도 있나 싶을 정도로 환장의 팀워크를 보여주는 우리 팀. 심지어 에코까지 왔습니다. 노틸의 그랩은 피했지만 에코가 케이틀린을 원콤 내면서 밑으로 살아나갔고, 여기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하는데 이거 진짜 어떡하지? 하지만 여기서 회심의 음파가 맞을 리가 없죠. jungling도 못하고 시간을 너무 쓴 라이즈, 이제는 jungling을 위해서 빠지려고 하는데 세상에 우리 유미까지 에코의 매복에 당해 죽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라이즈가 노려지고 있는 상황. 하지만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무적의 빡빡이 듀오. 저희는 오히려 노틸러스를 잡아내면서 진짜 그나마 그나마 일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빡듀 회심의 음파가 맞을 리가 없죠. 그렇게 바위게가 나오는 시간 삼 분 십오 초에 정글 몬스터라고는 블루밖에 못 먹은 라이즈. 이렇게 된 거 쌍바위게라도 먹어야겠다 싶어서 아랫바위게와 윗바위게까지 먹었는데요. 게임 초반이 힘들긴 했지만 사실 적팀의 마이도 초반에 좀 말렸거든요. 킬 스코어는 네 배나 차이가 났지만 저는 라이즈 장인답게 천천히 jungling을 하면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블루부터 천천히 jungling을 시작했어요. 속도를 보시면 진짜 천천히죠.
하지만 Q를 찍는다면 그때부터 jungling이 빨라지거든요. 조금만 견디면 됩니다. 는 top에서 잭스가 들어왔어요. 하, 이때 진짜 진짜 거짓말 안하고 탈주할까 고민을 했는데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라이즈 정글. 저는 어쩔 수 없이 밑정글로 왔는데요. 그 순간 마주친 마스터 이. 아, 이것까지 줘야 돼? 아, 진짜 왜 그러냐 나한테. 하지만 우리 무빡듀 리신이 백업을 와주면서 칼날부리는 지켰는데요. bottom에 주도권도 있는 상황, 지금이 마스터이를 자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죠. 일 줄 알았는데 이게 라이즈가 죽고 마이가 살아? 와, 진짜 레전드. 그리고 도착한 레드에는 레드가 없었어요. 그래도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까 칼날부리를 지켜냈기 때문에 저는 제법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힘겹게 잡는데 성공했고 드디어 삼 레벨을 찍었습니다. 오 분 삼십 초에. 뭐 게임이 아찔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이런 게임도 이겨내야 라이즈 장인 서프라이즈라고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대로 윗동선을 타면서 아까 잭스에게 방해를 받아서 먹지 못했던 블루를 먹은 다음에 복수를 하러 top으로 왔는데요. 이 스킬 이후에 W로 속박을 걸어준 다음에 Q, 그렇게 손쉽게 잭스를 잡아냈습니다. 근데 이 귀염둥이 녀석, 그 짧은 순간에 점멸 Q를 사용하면서 문도를 잡아냈는데요. 결과만 놓고 보면 조금 손해지만 그래도 망한 라이즈가 약간의 회복을 했다 정도? 그 순간 우리 무빡두가 에코를 잡았지만 마이에게 죽으면서 제압골드 삼백 원을 주고 말았는데요. 그 기세로 용까지 챙긴 마스터이. 이대로 지켜볼 수는 없어서 대각선의 법칙으로 바로 top, 이 아닌 미드 갱을 왔습니다. 리신이 딜교를 잘해놨고 라이즈가 타워딜을 맞아주면서 에코의 궁이 빠졌어요. 그 순간 노틸이 왔지만 점멸로 피해주면서 에코를 노렸는데요. 리신의 당구까지 잘 들어갔고 그렇게 손쉽게 에코를 잡아내는 줄 알았으나 점멸로 살아나간 에코. 그럼 노틸이라도 잡아야겠다 싶었는데 마스터이의 백업으로 노틸까지 못 잡고 빠지는데, 아니 게임이 안 풀려도 이렇게 안 풀릴 수가 있나요? 도대체 딸피를 몇 번이나 못 잡은 건지 이번 판 진짜 쉽지 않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까요? 게임 시간은 구 분. 귀환을 하려고 했는데 리신이 물려서 한번 봐준 다음에 이제라도 귀환을 하려고 했는데 top에서 나온 솔킬. 그래서 top 커버까지 하면서 게임 시간 십 분. 게임 시간 십 분 만에 포식자 신발을 구매했습니다. 저 십 분 동안 룬 없이 게임을 했더라고요. 이럴 거면 진짜 치속을 들었어도 됐을 듯? 제법 늦은 시간에 포식자 신발을 산 라이즈. 그 타이밍에 적 마이는 전령을 먹었고 이렇게 된 거 대각선의 법칙으로 bottom을 뛰었습니다. bottom에서는 치열하게 딜교환이 이루어졌고 저는 포식자 라이즈로 한 입만을 시전했는데요.
물론 크게 한입. 그렇게 바루스를 잡아낸 뒤 천천히 다이브를 하려고 했는데 노틸이 리신을 물었습니다. 저는 바로 합류를 했는데 노틸이 초시계를 사용했고 초시계가 끝나는 타이밍에 깔끔한 어그로 핑퐁으로 노틸러스를 잡아내는데 성공했죠. 그리고 자연스러운 카정. 응, 안돼. 아니 마스터이 전령 먹고 바로 bottom 뛰었다고? 진짜 말도 안 되는 판단인데? 아니 나였으면 위에 캠프 털면서 top 전령 했겠다. 근데 유미가 마이를 끌고 와서 오히려 케이틀린이 제압골드를 먹었어요. 이거 조합 보니까 top 잭스의 마이 정글, 현상금까지 붙을 정도로 성장을 잘한 top 정글. 저는 판금장화를 올려주면서 생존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미드 갱을 성공시키면서 역시 무빡듀. 이 무빡듀의 힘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마이가 미드 커버를 왔는데 갑자기 궁을 쓰더라고요. 리신이 차린 밥상에 라이즈만 살짝 얹으면서 미드 정글을 잡아냈어요. 제압골드 너무 헤이문. 달아. 마이를 잡은 저는 카정에 들어가면서 성장을 따라갔습니다. 그 순간 문도가 솔킬이 따이기 직전 저는 바로 라이즈 궁으로 백업을 가면서 문도를 살려 내지는 못했지만, 잠깐만 이거 괜찮나? 와씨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잭스와 마이가 현상금이 걸려 있었는데 공교롭게도 라이즈가 현상금을 다 회수하면서 왕귀에 한 발자국 다가섰습니다. 하지만 역시 대각선의 법칙이죠. 적팀의 마이는 bottom을 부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bottom을 자세히 보니까 탱을 안 하고 있는 노틸. 이거 마스터이 네가 죽인 거야 노틸아. 그렇게 유미가 마이를 잡았고 심지어 캐틀 제압골드 사백 원이었는데 노틸이 먹은 상황. 저는 포식자를 키고 bottom에 달려와서 노틸의 점멸을 빼고 뒤는 맡긴다. 그렇지. 여러분들 게임 초반 기억나시나요? 환장할 포커싱으로 킬을 못 내고 사 대 일로 시작했던 초반. 엄청 힘들게 잡아놨던 블루가 초기화되면서 멘탈이 나가버렸고 칼날부리를 먹던 마이를 쫓다가 오히려 죽으면서 진짜 말렸던 초반인데 지금 드디어 킬 스코어를 역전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게임 중반 저희 파트너가 물리고 있었습니다. 같은 대머리끼리는 돕고 살아야죠. 죽더라도 같이 죽어야 합니다. 그렇게 같이 죽었어요. 그렇게 나란히 제압골드까지 총 천오십 골드를 마스터이에게 주면서 킬 스코어는 다시 동점이 됐고 지금부터는 진짜 딱 반반 느낌이죠. 여기서 만약에 실수를 한다? 그러면 게임이 확 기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즈 선수 포식자를 키고 미드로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각을 보고 있는 걸까요?
이 싸움각을 봤다고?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 마이가 캐틀의 덫을 밟으면서 딜로스가 나왔고 그렇게 현상금이 걸린 마스터이를 잡아냈습니다. 그 기세로 노틸러스까지 잡아내고 미드 일 차 타워까지 미는데 성공. 드디어 게임의 분위기가 우리 쪽으로 넘어왔어요. 저희는 일 차 타워를 밀었기 때문에 시야 싸움에 힘이 생겼고 그 시야를 바탕으로 잘라먹기를 시도했습니다. 만년서리 이후에 이더블유큐. 마이가 명상으로 버티지만 세 명의 딜링을 감당할 수는 없죠. 그렇게 마이를 잡아내고 리신이 조금 깊게 들어간 상황, 바로 라이즈의 궁극기로 백업. 응? 나 방어로 살았는데? 아 몰라, 가! 아니 우리 전투의 신들인가? 리신이 죽긴 했지만 적 챔피언 네 명을 잡아내면서 이제 게임의 분위기가 완전히 저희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잭스까지 무너뜨리기 위해서 top으로 왔습니다. 이 스킬 이후에 W로 속박, 만년서리로 속박, 그리고 무호흡 딜링. 하지만 노틸의 궁극기와 잭스의 점멸로 마무리는 되지 않았지만 잘 큰 라이즈의 유미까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앞무빙을 하면서 상황을 만들었어요. 바루스의 궁극기를 피해서 앞점멸, 잭스의 이 스킬을 피해서 초시계. 이 한타 대승이죠. 그런데 마스터이 모임? 이게 뭐야? 우리 팀 어디 갔어? 뭐지? 왜 한타가 이렇게 됐을까요? 제가 노틸, 잭스, 바루스의 정신이 팔린 동안에 마이는 아래쪽에서 리신과 캐틀을 차례대로 잡은 다음 합류를 하면서 라이즈와 유미까지 잡아냈는데요. 심지어 에코는 합류도 안 했죠. 게임의 분위기가 우리 쪽으로 넘어온 줄 알았는데 이번 한타는 너무 타격이 컸습니다. bottom은 bottom대로 밀리고 바론까지 먹히겠죠. 는 처형? 아니 이걸 처형당해준다고? 이거 못 참지. 바론? 우리가 쳐. 잭스가 감정적으로 들어왔고 그런 잭스를 먼저 포커싱하면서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바론까지 먹었죠. 얘들아 타! 저는 라이즈의 궁극기를 활용해서 싸움을 걸었고 잭스를 잡아내면서 이미 인원 차이가 났기 때문에 마이만 조심하면 무난하게 이기죠. 그리고 그 마이를 리신이 걷어차면서 top에서 한타 한방으로 멸망할 뻔했지만 마이의 바론 처형 한방으로 게임의 분위기를 다시 한번 가져오는데 성공하는데요. 그 분위기에 심취해 무리를 하는 라이즈. 무리인 줄 알았는데 에코와 바루스까지 잡아내면서 에이스. 그리고 이십사 분 풀템. 얼심 조냐 판금장화의 혹한의 손길. 이거 마이랑 잭스의 카운터를 제대로 쳤죠. 그리고 유미까지 있는 라이즈. 게임 초반부터 고통당했던 수모를 이제 갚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즈는 사실 정글이다.
그렇게 게임을 라이즈 정글의 hard carry가 아닌 반박시 대머리로 nexus를 미는데 성공. 성공? 성공을 못했어요. 현상금을 적팀에게 다 내주고 바론까지 먹히면서 nexus만 남겨놓고 게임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남자는 웃고 있었는데요. 궁으로 nexus go? 어차피 쌍둥이 포탑도 없고 nexus 하나만 남았거든요. 간다, 라이즈 특공대.
이게 서프라이즈야. 그렇게 넥서스를 미는데 성공했습니다. 모든 챔피언으로 정글 가기 프로젝트 십일 탄, 오늘은 라이즈를 플레이해봤는데요. 게임 초반에 고통을 당했던 판들이 많았지만 결국 역전하면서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모챔정 챔피언으로는 라칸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댓글로 라칸의 팁들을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노르스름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바.